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자. 일경지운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중국 나라의 위연등이 자식들의 학문을 가리켜 자식들이 모두 높은 벼슬에 올랐다는 고사에서 유래한 것으로 자식을 위하여 황금을 남기기보다는 경서 한 권을 가르치는 것이 나음이 이르는 말입니다. 재산이 많지 않아 물려줄 것이 없지만 정신적인 신앙의 유산만큼은 남들보다 많이 물려주고 싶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또 항상 말씀을 읽고 항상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것만큼 좋은 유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역을 하면서 주 앞에 생명을 바치고자 했습니다. 좌우명 최선을 다한다는 그것이지요. 무엇이든지 시작하면 불을 태워야 하고 그렇게 열정적으로 사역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니 아이들도 자, 자연스럽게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일입니다. 친구들하고 군것질을 했는데 온몸에 두드러기가 났습니다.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엄마가 기도하면 나을 줄 믿니? 엄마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낫게 해주실 것을 믿니? 믿어요, 엄마. 아들의 대답을 듣고 나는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것을 믿으며 아들의 몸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아들은 잠이 깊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아들의 몸은 깨끗하게 말끔해졌지요. 하나님께서 아들의 믿음을 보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사실 속으로 고민하고 있었던 저였지요. 병원에 데려가 봐야 하는 거 아닌가? 기도 먼저 해보고 안 되면 병원 가봐야지. 그런데 아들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편안한 마음으로 잠이 들었던 것입니다. 가진 재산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재산이 있다 해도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줄 생각도 별로 없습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것은 자녀를 잃는 길이지요. 이 땅의 모든 부모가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은 자녀를 영원히 살게 하는 길이지요.